충전 원형톱을 공짜로 준다고요? 웍스 이제 프로급 제품들도 잘 만든다고요? 공짜라고 싸구려 주는 거 아니냐고요? 설마요. 웍스 베어툴이 이렇게나 좋아요? 안녕하세요. 공부 좀 하는 동네형 윤툴툴입니다. 집이나 현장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필수 전동 공구는 뭘까요? 네, 바로 충전 드릴이죠. 그리고 정말 사고는 싶은데 가격 때문에 항상 장바구니에 담아뒀다가 구매를 망설이는 제품 뭘까요? 네, 바로 충전 원형톱이죠. 오늘은 제가 여러가지 전동 공구들을 소개하면서 찾아낸 충전 드릴과 충전 원형톱을 세상에서 가장 저렴하게 구매하는 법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그것도 완전 전문가급으로 말이죠. 전문가급 충전 드릴과 충전 원형톱을 진짜 저렴하게 사고 싶다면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은 이 가성비 좋은 공구를 만들기로 유명한 브랜드죠. 웍스에서 나온 다퍼줘 충전드릴 원형톱 세트입니다. 웍스하면 가성비 브랜드죠. 그래서 전문가급 제품은 못 만든다? 요즘 많이 좋아졌습니다. 웍스 이십 볼트 충전드릴 종류도 많고 가격도 천차만별인데요. 그 중에서 고사양 제품이 하나 있죠. 바로 더블유 일팔오 제품인데요. 웍스에서 평이 굉장히 좋은 이 준 전문가급으로 나온 더블유 일팔이 모델과 비교를 한번 해보면 일단 사이즈부터 만듦새까지 확실히 고급형과 보급형은 차이가 좀 납니다. 브러시리스 모터에 본체 무게가 일 점 이 킬로그램으로 제품 크기에 비해서는 그렇게 무겁지는 않은데요. 무부하 회전수가 이천 알피엠, 최대 토크는 육십 뉴턴미터로 스펙만 보면 완전 전문가급 성능인데요. 가벼움에 힘까지 잡은 그런 제품입니다. 게다가 십팔 단 토크 조절로 거친 작업 환경에서 웬만한 작업이 모두 가능하고 특히 널찍해서 사용하기 편한 바이패스 스위치가 적용이 되어 미세한 힘 조절도 가능하고 일 단, 이 단 속도 조절도 가능해서 빠른 작업에서 힘센 작업으로 빠르게 전환이 가능합니다. 게다가 이 일팔이 같은 보급형 제품들은 이 배터리가 이 점 영 암페어 제품으로 기본 제공이 되는데요. 이 제품은 사 점 영 암페어 배터리로 기본 제공되기 때문에 사용 시간부터 작업의 효율성까지 이 보급형과 차이가 좀 많이 나죠. 간단한 유지보수에서 이제 일 좀 하셔야겠다 하면 이 정도 제품은 쓰셔야죠. 일을 빨리빨리 편하게 작업하려면 이런 충전식 전문 공구들이 많이 필요하죠. 근데 요즘 경기가 안 좋아서 주머니 사정 또한 여의치 않죠. 그래서 그냥 공짜로 드리기로 했습니다. 뭘 말이죠? 바로 이 제품, 웍스에서 가장 인기 있는 충전 원형톱 베어툴을 말이죠. 오늘 소개하는 웍스 일팔오 모델 중에서 배터리 두 개짜리 상품을 구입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진짜 그냥 공짜로 드립니다. 왜냐? 이 배터리 두 개짜리 제품 구입하시면 충전 드릴에 하나 꽂아서 사용하고 배터리 하나 남잖아요. 그 배터리로 이 충전 원형톱 베어툴 제품에 꽂아서 사용하시라고, 그리고 돈 많이 버시라고 그냥 드립니다. 대신 저희가 준비를 많이는 못했습니다. 딱 백 분께만 드리기로 했습니다. 이 두 가지 제품으로 돈 많이 버시고 저희 채널 구독도 많이 부탁드립니다. 설마 공짜라고 말도 안 되는 허접한 물건 주는 거 아닐까 하고 생각하고 계시나요? 설마요. 이 제품 웍스에서 독특한 모양과 뛰어난 성능으로 마니아층의 인기를 한 몸에 받고 있는 더블유 오삼삼 모델입니다. 목공을 처음 접하는 일반인부터 전문가까지 육천구백 알피엠으로 아주 빠르게 작업이 가능하고요. 강력하고 효율적인 브러시리스 모터가 들어가 있어서 부하는 적게 걸리고 수명은 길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게다가 이 사이즈가 워낙 작고 이 손잡이는 또 슬림해서 한 손으로도 편하게 작업이 가능한 제품인데요. 써보면 정말 원형톱이 이렇게 작업하기 편한가 하고 생각하실 겁니다. 게다가 이 사이즈는 작지만 이 큰 원형톱의 기능은 또 모두 들어가 있습니다. 베벨 각도도 조정이 가능하고 어두운 곳에서 환하게 작업이 가능한 엘이디도 있고 단단한 하단 프레임에 오랜 시간 작업이 가능한 이 편안한 손잡이, 게다가 미끄럼 방지 기능까지, 이 정도면 그냥 공짜로 드리기에는 너무 좋은 스펙의 제품 아닌가요? 아, 원형톱 설명하다 보니까 오늘 주인공은 일팔오 충전 드릴인데 주인공이 오삼삼 원형톱이 되어버렸네요. 이제는 다들 아시죠? 웍스 가성비 좋은 제품인 거. 싸고 가성비 좋은 제품 많습니다. 이번 기회에 충전 드릴과 원형톱도 보셨겠다. 같은 배터리로 호환이 가능한 상품 중에서 디아이와이나 현장에서 꼭 필요한 제품들 같이 사용 한번 해보세요. 충전 드릴과 원형톱 외에 웍스에서 가장 인기 있는 임팩 드릴, 로타리 해머 드릴, 그리고 송풍기, 컷소 청소기 등 웍스 이십 볼트 배터리로 사용 가능한 제품들이 너무나도 많아졌습니다. 웍스 제품만 가지고도 어느 정도 작업은 모두 가능할 정도인데요. 모든 제품들이 오늘 소개해드린 다퍼줘 공구 세트에 이 배터리를 가지고 사용할 수 있는 베어툴 제품들이라 저렴한 가격에 베어툴만 구매해서 모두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가격은 저렴하게, 성능은 고사양으로 현장에서 작업 효율 좀 높여보세요. 자, 어떤가요? 충전 드릴도 갖고 싶고 원형톱도 갖고 싶은데 어디 하늘에서 공짜로 뭐 하나 안 떨어지나 하고 하늘만 쳐다보고 계시지 않았나요? 전문가용으로 충분히 사용 가능하면서 현장 어디에 내놓아도 아무 곳에나 잘 어울리는, 게다가 말도 안 되는 가격에 말도 안 되는 원형톱까지 이거 한 세트만 있으면 어떠한 작업도 이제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겠죠? 자, 오늘은 웍스에서 나온 다퍼줘 충전드릴과 충전 원형톱을 소개해드렸는데요. 혹시 집이나 현장에서 드릴과 원형톱 뭐 사지 항상 고민이셨던 모든 분들께 한 번쯤 사용해보시면 정말 가성비 좋구나 하고 느끼실 것 같아서 오늘 소개해드렸습니다. 오늘도 짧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다음 영상이 궁금하시면 알람 설정도 해주세요. 가장 빠르게 저희 영상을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요. 지금까지 윤툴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